자, 도함수의 활용 세 번째. 어쨌든 우리가 지금 계속 대단원 2 공부하고 있어요. 다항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 사실 미분법 자체, 미분의 개념과 정의, 미분법 요런 건 이미 중단원 03에서 다 했어. 그리고 중단원 04가 도함수의 활용 1. 여기서 뭐 했어? 접선의 방정식. 여러 가지 상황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고, 그리고 롤의 정리와 평균값의 정리 배웠어. 05. 방금 우리 연습 문제 푼 것들. 함수의 증가, 감소, 극대, 극소, 함수의 그래프 잘 그리고 최대, 최소 잘 찾기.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중단원입니다. 이름은 겉으로 도함수의 활용 3 라고 써있는데, 저렇게만 써있으면은 뭐 배웠는지 구체적으로는 한눈에 알아차리기 어려우니까 쌤은 정리는 해드릴게요. 도함수 활용 3에서 뭘 배우는지. 바로 방정식을 푸는 데에 있어서 미분을 이용하는 걸 오늘 공부할 거고, 또 부등식을 풀고 부등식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도 미분을 이용해서 문제를 좀 해결을 할 거야. 그리고 마지막 도함수의 활용 3에서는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 공부를 <laughs> 합니다. 자, 일단 오늘 공부할 내용은 내용이 없어. <laughs> 개념이 없어. 개념이 아니라 고등수학 상 잘했으면 이거 잘할 수 있어. 잠시 우리 고등수학 상에서 공부했던 거 머리 좀 굴리고 갈까요? 여러분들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있어봐. 우리는 이 2차 함수와 x축, 다른 말로 y는 0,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을 따질 때에 직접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어떻게 더 풀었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 되는 방정식 풀어서 이 방정식의 실근을 따지는 걸로 교점의 x좌표 찾아냈잖아. 그치?
교점의 개수가 두 개면 실근이 두 개 서로 다르게. 교점의 개수가 하나면 실근도 하나. 교점의 개수가 없으면 그럴 때 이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겠지. 그치? 이때 고등수학 3단원에서 이제 나랑 같이 고등수학 3 공부한 사람은 알겠지만 내가 그때 뭐라고 분명히 얘기했냐면 네가 기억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때 분명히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 단원 앞으로 이 근본 사고 과정이 이 원리가 수원수투에 엄청 연결돼서 나올 거다라고 내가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고요. <laughs> 이게 드디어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에서도 먹혀. 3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고 싶을 때에 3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x축과 교점 몇 개 있는지 찾으면 돼. 진짜 그게 다야. 그게 다야. 진짜로. 그래서 요걸 그대로 이제 3차 함수에 적용시켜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fx가 3차 함수이고 심지어 3차 아니고 4차여도 3차 함수, 4차 함수, 심지어 나중에 더 배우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합성함수여도 다 개념은 다 똑같아. 근본이 똑같다는 거야. 이럴 때 우리는 그 fx와 x축의 교점을 찾고 싶으면 그 교점의 x좌표를 특히나 얻어내면 그게 바로 교점의 개수랑 관련이 있죠. 이렇게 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얻고 싶을 때에 차라리 방정식을 풀면 된다고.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따지면 된다고. 거꾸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알고 싶을 때에 우리는 함수 그래프로 교점 개수 몇 개 나오는지 찾으면 돼요. 거꾸로. 자, 왜 거꾸로를 쌤이 조금 더 강조했냐면 여러분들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될 때 인수분해 예쁘게 안 되면 어떡해? 실근을 구해보려고 했는데 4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가 막 예쁘게 되진 않아. 막 이상해. 그렇다고 포기하지 말란 얘기야. 교점이 누군지 정확하게 몰라도 그 개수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 실근의 개수를 정확히, 그러니까 실근이 누군지 정확히는 몰라도 실근의 개수를 교점의 개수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으니까. 오늘 공부할 내용 큰 원리 원칙은 이게 다야. 바로 갈 거야. 바로 간다. 자, 유형 1 봅니다. 유형 1 넘어가면 바로 있죠. 자, 다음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 우리 지금 개수만 구하면 돼. 개수만.
2차 함수에서도, 여러분 2차 방정식에서도 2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따질 때에 함수 그래프와 교점 찾았단 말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고등수학 3 과정에서 공부할 때에는 사실 이거 없이도 그냥 판별식이라는 그런 좋은 장치가 있다 보니까 판별식만 계산해도 이 실근의 개수를 알 수 있었어. 근데 얘들아, 판별식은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야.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은 판별식 없어. 그래서 생으로 다 그래프 그려서 확인할 거야. 그래프 그려서 교점 개수 몇 개 나오는지. 그럼 그 교점의 개수가 곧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니까. 자, 그래프 간다. 얘를 지금부터 내가 y는으로 둘게요. 뭐 fx라 둘까요? 자, 이거 fx라 두고 fx 그림 그리러 가자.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 그럼 얘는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고 인수분해까지 하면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1. 따라서 f prime 그래프가 마이너스 1과 3에서 x절편이 생기고 prime이 그러면 fx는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런 모양새가 나오네. 이때 극대는 x절표가 마이너스 1이고 극소는 x절표가 3인 지점에서 생기네요. 다 했어, 그치? 이제 이걸 내가 좌표 평면에다가 조금 더 정확하게 옮길 거야. 우리 함수의 그래프 그릴 때에 이렇게 극값 찾고 그 다음에 극값 찾아서 좌표 평면에 옮긴 다음에 y절편 정도만 더 찾아주면 좋다 그랬어. 그래서 쌤 지금 요 점 정확히 누군지 여기서 계산할게요. x절표가 마이너스 1일 때 여러분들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9, 플러스 5, 14 빼기 4. 얘는 마이너스 1, 10. 일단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는 게 제일 좋다고. 그리고 x좌표가 3이어봐. 여러분들 저기다 3 집어넣어. 3 집어넣으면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더하기 5, 마이너스 22. 얘는 3, 마이너스 20이야. 이렇게. 자, 지금부터 fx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다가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1, 10에서 극대, 그리고 3, 마이너스 22에서 극소. 됐어? y절편 찾아보자면 y절편은 5다. 0,5. 0,5. 그래서 여기 어디가 0,5를 지나면서 자, 그림 간다. 요렇게. 그래프 다 그렸고요. 근데 우린 어차피 실근의 개수를 따질 거면 x축과의 교점만 알면 돼. 몇 개? 하나, 둘, 셋. 따라서 그 실근 3차 방정식 정확하게 인수분해 안 돼서 누군지는 모르지만 너네 이거 인수분해 하려고 해봐. 조립제법 안 먹혀. 안 먹혀. 조립제법 안 먹혀. 대입해서 0 되는 거 몰라요. 못 찾아. 안 먹혀. 그래도 우리는 실근을 정확하게 구할 수는 없지만 개수는 알 수 있다고. 몇 개? 세 개. 끝. 세 개. 됐어?
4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도 그렇게 갈 거야. 얘 지금 조립제법 안 먹혀요. 자, 주어진 함수를 내가 gx라고 두고 4차 함수 그림도 가보자. 뭐 똑같이. 자, g 미분하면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1 되네. 얘는 오히려 1차 항이 없다. 그런데 얘가 인수분해가 돼. 얘가 인수분해가 돼. 잠시 이 녀석 인수분해 간다. 얘들아, 여기 1 집어넣으면 0 되거든. 그래서 4 마이너스 3 0 마이너스 1에다가 1 집어넣어서 이 녀석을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하려고 하는 중이야 지금. 우리 아까 전에 prime 인수분해 해야 요 극대 극소 나오는 x좌표들 알 수 있잖아. 인수분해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인수분해 하는 중이에요. 4 내려와 4, 얘는 1, 얘는 1, 1, 1, 0. 그래서 여기가 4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지금부터 이 녀석의 그림을 그릴 건데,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얘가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돼. 얘 안 돼. 그래서 여기서는 이 녀석에서는 실근 없어. 더 확실하게 해볼까? 이거 판별식 계산해봐. b제곱 마이너스 4ac 음수 나와. 여기서 실근 없어. 자, 지금부터 g prime 먼저 그릴 거야. G prime. G prime은 3차 함수인데 실근이 1밖에 없는 거야. 우리 실근이 3개면 G prime 막 이렇게 그리지, 그치? 실근이 2개면 한 군데는 중근이니까 이렇게 그리고 막 내가 요거 팁 알려줬지, 그치? 근데 실근 하나야. 여기서 실근 없어. 그래서 이 G prime은 뭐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뭐 대략 한 점만 지나게. 얘들아, 이거 어디서 구불구불거리는지 지금 안 중요해. X 절편만 중요해. G prime의 X 절편은 1뿐입니다. 1뿐. 1밖에 없어. 이렇게 막 3개, 2개 생기는 상황이 아니야. 됐니? 그러면 지금부터 이 G'를 보면서 GX를 그릴 거야. 어디서? prime이 1 되는 지점을 기준으로. 1에서 prime이 1이네. 그리고 1보다 작은 쪽에서는 G'이 음수였다가 1보다 큰 쪽에서는 지금 G'이 양수야. 그러면 얘는 감소하다가 4차 함수가 나중에는 계속 증가만 해. 뭐 어떻게 생겼는지 나도 몰라. 그 개형만 확인할 거야. 개형. 계속 증가만 해. 뭐 구불구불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증가만 해. 됐니? 얘가 GX야. 이게 4차 함수 그래프야. 4차 함수 그래프가 요따위로 생긴 거야. 근데 여기 꼭지점 좀 찾아보자. 얘 1, 극소 1, 여기다 집어넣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자, 그러면 쌤 지금 이 그림에다가 바로 x축 그린다. 얘들아, 얘가 y절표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x축은 어디 있어? 조금 더 위에 있지. 왜냐면 x축 다른 말로 y절표 0이잖아. 얘가 y절표 마이너스 3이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지. gx가 0이 되는 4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2개. 왜냐면 교점이 2개니까. 얘는 실근의 개수가 2개인 거야. 4차 방정식이. 됐어? 4차 방정식의 실근은 2개. 개형 그려놓고. 됐어요? 그래서 요걸로 여러분들도 그림 열심히 그리면서 그냥 3차로 가자. 314에 가로 1 하나만 해보자. 하나만. 3차 함수 그래프로 그려봅시다. 방금 가이드 준 대로 혹시 시작한 사람, 이렇게 시작했던 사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왜냐면 얘들아, 이거 만약에 4차 방정식 푼답시고 다 이항하잖아? 그럼 어쨌든 맨 마지막 상수항 K를 모르다 보니까, 그래프의 극대극소나 요런 게 확실한 점으로 나오진 않아. 그래서 차라리 K만 우변에 떼고 여기까지만 fx라고 두고 fx 그래프를 확실하게 그려보려고. 자, 가봅니다. y는 3x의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이니까 y 미분하면 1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4x의 제곱. 얘는 3차식인데 12x 제곱으로 묶여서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지? 지금 prime이 0이 되는 지점이 두 군데 보여. prime이 0이 되는 지점. 그게 어디야? x가 0이거나 x가 2인 지점에서 prime이 0이야. 근데 0은 중근이지. 여기 제곱 들어있는 거 보여? 그래서 지금부터 prime 그래프 그려봅니다. 즉 f'x 그래프지. 자, f'x는 3차야. f'이 3차야. 그런데 0에서 중근, 2에서 한실근. 그러면서 최고차항계수 양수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여야 돼. 근데 0이 중근이야. prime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야. prime 그림. 이게 prime 그림이야. 0에서 중근이면서 2에서는 그냥 뚫고 지나가는 한 실근. 이게 prime 그래프야. 자, 지금부터 이 prime 그래프를 보면서 fx 그래프 가봅시다.
자, 일단 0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0 돼야 되고 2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건 맞아. 그런데 프라임이 음수였다가 음수였다가 양수네? 그럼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또 음수였다가 양수인 거야. 얘가 fx인 거야. 요 지점에서 살짝 프라임이 0이긴 하지만 살짝 기울기가 0 되는 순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감소하고 감소하다 증가하죠. 얘가 fx야. 됐니? 자, 근데 이 그림을 조금 더 깔끔하게 예쁘게 보기 위해서 이 지점 누군지 찾아볼 거야. x좌표 2일 때의 함수값. 여기서 찾아야지. x좌표 2일 때의 함수값. 그러면 2 대입하면 48 마이너스 8, 8이 64 마이너스 16 되겠네. 여기가 2, 마이너스 16이야. 맞니? 2, 마이너스 16. 됐어? 뭐 요 지점은 0,0이네요. 그래서 이 fx를 진짜로 그림을 예쁘게 그려보자면 0,0에서 이렇게 살짝 되면서 2, 2, 마이너스 16에서 극소값을 갖는 그런 4차 함수가 지금 저 fx인 거지. 그런데 이 fx랑 누구 연립할 거야? 지금 상수함수 y는 k야. 얘들아, 지금 x축 보는 거 아니야? y는 k 보는 거야. y는 k. 내가 지금부터 여기다 k를 그을 건데 교점이 하나 생기게 할 거야. 실근 하나, 교점 하나. 그러면 k를 요런 데다 그으면 이게 교점 하나니? 두 개 생기지? 어디다 그어야 되겠어? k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16이면 되겠네. 그래서 이 문제의 실수 k 값은 마이너스 16. 됐니? 그럼 교점이 진짜 하나 되잖아. 됐어? 자, 이거 왜 풀었냐면 바로 뒤에 유형 3에서 이렇게 풀 거거든요. 그래서 319번을 한번 해보라고 한 거였어. 자, 319번도 지금부터 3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얘들아, 3차 방정식이든 4차 방정식이든 앞으로 방정식 풀 때 어려우면 그래프로 가라고. 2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야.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같은 거. 2차 방정식 풀기 어려우면 다 그래프의 도움을 받는다니까? 2차 부등식도 풀기 어려우면 그래프의 도움을 받는다고. 2차 방정식과 2차 부등식을 풀 때 고난도 문제에서 2차 함수를 이용한 것처럼 3, 4차 방정식, 3, 4차 부등식을 풀 때에도 앞으로 함수의 그래프로 풀 거야. 얘가 그래. 계속 그럴 거야 지금. 자, 지금부터 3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뭐 하나는 음수인데 중근이어야 하고 하나는 양의 실근으로 가져야 된대요. 그리고 괄호 2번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실근과 양의 실근 한 개 가질 때, 그리고 뭐 3번은 딱 음의 실근 하나만 가질 때의 그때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해보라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이 3차 방정식을 생각을 할 건데 굉장히 의도적으로 K만 이항시킬 거야. 상수 K만. 아까 좀 전에 319에서도 내가 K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옮겼지, 그치? 상수 K만 옮겨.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는 k라는 방정식으로 바뀌죠. 이때 내가 얘를 fx라고 둘 거야. 이걸 fx라고 둘 거야. 그래놓고 지금부터 fx 그래프를 열심히 잘 그려봅시다. 자, fx가 누구라고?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12x. Fx 그래프 잘 그려놓고 이 fx의 그래프와 y는 k라는 직선과의 교점을 관찰하면서 이 문제들을 풀 거거든. 자, fx 그림 잘 그리려면 f 미분에서 이 증가 감소 상황을 증감 확인해야겠지, 그치? 3x 제곱 마이너스 12. 그래서 얘는 3으로 묶어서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2. 그러면 prime 그래프가 prime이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네 prime이 마이너스 2랑 플러스 2에서 얘가 prime이면 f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겠어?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런 꼴이 나오겠죠. 됐니? 자, 이때 그래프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이런 점들 x좌표가 마이너스 2인 지점, x가 2인 지점에서의 극대값, 극소값을 아예 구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2 대입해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 플러스 24. 얘는 y좌표가 16이야, 16. 여기 y좌표 16. 마이너스 2,16. 그리고 x자리에다 2 대입하면 8 마이너스 24로 여기는 마이너스 16. 이렇게 생겼어. 자, 지금부터 fx 그림을 여기다가 크게 그릴 거야. 여러분들도 어딘가에 조그맣지 않게 약간은 크게 그릴 거야. 자, 마이너스 2,16에서 극대 2, 마이너스 16에서 극소. 그리고 얘들아, fx 지금 잘 보면 y절편 0이다. 0,0 지나 y절편 0이야. 그래서 0,0까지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얘가 저 fx야.
자, 지금부터 우리는 fx 그래프와 y는 k라는 상수함수를 움직여서 교점을 찾으면서 음수 중근이랑 양의 실근 한 개 나오게 해볼게. 얘들아, 얘가 y는 k야. 얘가 y는 k야. 이렇게 생겨봐. 이게 음수 중근 나와? 아니야, 이거 양의 실근 하나야. 벌써 바로 3번 이런, 아니네. 어쨌든 아니지, 그치? 이거 아니지. 그럼 y는 k를 그렸을 때 음수 중근, 중근, 중근 나오면서 하나 양수 이거다, 이거야. 이러면 돼. 이해돼? 얘가 y는 k면 돼. 그래서 괄호 1번 k는 얼마? 16. 끝났어. 괄호 1번 k는 16. 그럼 정말로 음수로 중근 마이너스 2. 음수에서 x좌표 음수에서 중근 생기고 양의 실근은 뭐 여기 하나 생기잖아. 됐어? 그 지점. 그래서 그때에는 k가 16입니다. 됐니? 자, 근데 그 16에서 k를 좀 더 내려봐. 그럼 이게 바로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실근. 보여? 음의 실근? 이거 x좌표들 둘 다 음수야. 그러면서 양의 실근 하나네. 그러니까 k가 지금 16보다 내려가면 좀 괄호 2번이 맞아요. 근데 너무 내려가면 안 돼. 그러면 양의 실근이 두 개거든. 우리는 음의 실근이 두 개여야 돼. 그치? 음의 실근이 두 개여야 돼. 그러니까 요까지는 괜찮아. 음의 실근 두 개, 양의 실근 하나. 됐어? 0보다는 크면 됩니다. 0에 딱 닿으면 안 돼. 그건 음의 실근이 아니라 0이야. 0은 음수가 아니잖아. 그치? 0보단 커야 돼. 자, 괄호 3번. 한 개의 음의 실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얘는 음의 실근이랑 양의 실근도 두 개 가져. 그러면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가지려면 이런 데 있어야 돼. 마이너스 16보다도 더 밑에 있으면 돼. 그래서 괄호 3번의 답은 K가 마이너스 16 미만이다. 다 있어. 그래서 이제 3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얘기를 전부 다 뭐라고? 3차함수 그래프 그려놓고. 3차함수 그래프 그려놓고 움직일 거야. 자, 이때 진짜 다시 다시. 첫 단추가 중요해. 첫 단추. K 이항하는 거. 그래서 K 이항 해놓고 깔끔하게 fx 그래프 잘 그려놓고 정확하게 그려놓고 차라리 상수함수 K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님들은 밑에에서 지금 유형 3 했지. 그래, 322 그거 하자. 322 괄호 1, 2 다 해. 괄호 1, 2. 어쨌든 거기서도 그래프 잘 그려놔야 돼.